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뢰하면 덜 열심히 살게 되지 않겠느냐는 물음에 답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런 물음은 정말 하나님 믿으면 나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것처럼 게으른 사람이 되지 않겠느냐는 겁니다. 먼저 율법적인 신앙은 내 능력을 의지하기 때문에 나의 미래를 생각할 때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능력을 감안해서 앞으로의 미래를 상상하게 됩니다. 그러니 사실 그렇게 밝지 않습니다. 그러나 복음적인 신앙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기 때문에 나의 미래를 생각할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열어주실 미래를 상상하게 됩니다. 그럼 미래가 무궁무진해지게 되는 것이죠. 찬란한 꿈을 꾸게 됩니다. 보통 열심히 살지 않는 이유는 미래를 생각할 때 어둡기 때문입니다. 될 것 같지가 않기 때문입니다. 그러면 절망하고 열심히 살지 않게 됩니다. 그러나 미래가 밝으면 미래가 보이기 때문에 열심히 사는 것이죠. 미래에 대한 소망이 있으면 쉽게 절망하지 않습니다. 그 소망이 현실이 되게 하고 싶어서 더욱 열심히 살게 되는 것이죠. 이런 삶을 약속을 따라 사는 삶인데 바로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겁니다. 이런 삶은 내 힘으로 내 미래를 열어내려고 해야 한다, 해야 한다 되뇌이면서 애를 쓰는 삶과는 다른 삶인 것이죠.